자, 최지수 관리원님 고맙습니다. 네, 한명 더, 네, 한명더 보겠습니다. 요 선수는 어, KBL에서는 관심을 안 갖는 선수인데, 저는 매력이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네, 그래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아마 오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네. 허니승령님, 고맙습니다. 어, 지, 제가 지난주에 그 조단 팍스를 제가... 김지아빠님 고맙습니다. 그 조단팍스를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우리나라에서 관심을 안 갖는 선수라고 그러면서 근데 저는 괜찮을 것 같아서 소개해드렸잖아요. 이 선수도 마찬가지예요. 네, 그리고 아, 매력이 있어요. 이 선수도. 네. 자 보겠습니다. 이 선수는 어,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KBL에서는 괜찮을 것 같아요 매력이 있어요 매력이 있어 음, 매력이 있어요 조 데어제트 네. 처음 들어보셨죠? 음, 조 데어제트 아, 27살 91년생이고요 8 80... 85cm에 98kg. 오! 맞아요, 스퍼스님. KCC하고 <laughs> 게임했던나서 맞아요. 예. 네. 그리고, 세인트 루스 대학교를 나왔고, 어, 왠지 모르겠는데, 2015-2016 시즌에 호주에서 뛰고 2년을 쳤어요. 그리고, 어, 지금 호주에서 뛰고 있는데, 음, 이 선수를 제가 실제로 봤습니다. 제가 지난 시즌에 그 제가 지난 시즌에 그 KCC 제 휴가 때 휴가를 휴가 때제 사베리 투어서 제가 KCC 전주을 가지 않았습니까? 싱가포르로. 싱가포르 그 대회를 가서 제가 셰넌 쇼터를 봤잖아요. 네, 이번에는 이제 KCC 전주을 취재로 가서 음, 말레이시아 대회 때 호주 일라와나 호크스에서 뛰었던 가드입니다. 예, 네, 가드. 가드. 음. 가드인데 주목할 게 뭐냐? 어, 막, 저기, 지금 KCC에 있는 마키스티그가 이 선수의 수비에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아무것도 못했어요. 이 선수 수비가 워낙 빡세갖고 예. 네. 그리고 몸을 잘 써서 마케스티그가 이 선수 수비에 그냥 완전히 그냥 작살 났습니다. 작살 났어. 네. 네. 마케스티그, 마케스티그가 이, 선수, 이 선수한테 쩔쩔맸어요 네. 하프라인도 못 넘어, 하프라인도 못 넘어갔어요. 물론 원래도 그 호주 팀 전체가 워낙 강한 강한 전력이니까 이제 이 선수의 이제 수비력이 더 비신났겠지만 어쨌든. 이 마케스티가 이 선수 몸싸움에 그냥 네. 기록 볼게요 지금 호주 일레와로크스에서 뛰고 있고 다섯 경기를 못뛰었고 어, 평균 13.8점 2점 기록은 그냥 그저 그래요 기록은 스틸 1.6개 스틸 1.6개 음. 그리고 뭐 슛도 뭐 그냥 그저 그래요 네. 슛도 뭐 그저 그렇고 뭐 이제 시즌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이제 위셔가 이제 조금밖에 안 되고 시즌 5 경기밖에 안 됐으니까 음. 그리고 뭐 그냥 뭐 이렇게는 뭐 이렇게 딱히 특출난 게 없습니다. 기록은 평범하죠. 네. 그렇죠? 한번 영상을 보셔야 이 선수의 매력을 아시겠죠. 영상 준비했어요. 아. A too cute as he turns it over. Jordan Edge, one on one. D.J. Newball can't stop Jordan, and he lands two points. And spots Jackson. A really tough shooting weekend to open the season. Jordan Edge sets his feet. Drops three and says, "Don't count us out from range." <laughs> <laughs> he clearly does, even though it was <laughs> a slow <laughs> open weekend. <laughs> actually, he's wearing a grimace at the moment. Might turn to a smile here as Conklin goes back to Jordan Jet off the glass and through. Played 26 games together <laughs> <laughs> as the pressure <laughs> from the Hawks pays off, forcing Cairns to turn <laughs> it over. Jordan Jet cashes in. <laughs> They're scoring with 19 plus five assists. <laughs> Trimble next <laughs> best, <laughs> best <laughs> with 16. Jordan Jet, <laughs> <Chimamamu. laughs> He's never going to fade away. Hey, oh, Charles. I you know what I mean. Yeah, There's Lampol Jordan Jet. Three more oh, for Jordan. Oh, yeah. Getting oh, the steal. Oh, and now Milo Trimble gives it straight back to Jordan. Oh, yes. he rolls it that's over that. the rim. Rad, back to your point. Uh, well, the only reason I said what I said is the rest of the league's got really, really good. And the talent that's come in this season. 자 이렇게 보셨고요. 아, 더 보시겠어요? 저대제트이거는좀안들려나 잠깐만요. 아이고 잠깐만기다려주세요 선수 수비한 게 뭐가 있을까요? 대학교 때 열을 봐야 나? 대부분 영상들이 수비한 게안 남아서 네. 이거는 잠깐만요. 이거. 이나올려나저 이거 이거 영상 안봤다 n e t 헤가이가아까 조드 드 봐서 투박해 보이는 거 아니에요? <laughs> 真来不？那能不的吗？对不对？ 조데오제트까지 보셨습니다. 네. 시레르비오 고맙습니다. 오케이 보셨습니다. 네. 재밌으셨나요? 네. 조데오제트. 네. 어 조데오제트가 저에서 어, 수비가 그래서 그날 수비에서 워낙 그티그를 거의 뭐 압살했어요 압살. 그래서 그거 보면서. 제가 뭐, 딴 팀에 뭐 얘기하진 않지만, 았 뭐, 여기서 얘기한다면, 티그를 막으려면, 수비를 빡세게 하면 됩니다. 막 몸쓰는 수비, 티그한테는 말게 약간 떨어, 티그, 티그가 휴시 안 좋다고 떨어져서 수비할 게 아니고, 티그가 이렇게 올, 볼고올 때부터 몸을 계속 부딪히면은, 티그가 말게 적극적으로 막나는선수가 아니어서, 티그가 그냥 체포되대 그냥 지치거든요. 그 게임에서 그랬어요. 게임에서 1코터에 이미 몸에서 밀려서 나오니까 아예 농구를 뭐 뚫고 갈 생각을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상황에서도 거기선 자기가 제 끼고 들어갈 수가 있는데 제 끼고 못 가고 그냥 패스를 돌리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면서 제가 티그가 아 이게 몸싸움에서 계속 부딪히면서 가면은 아 티그가 조금 위축이 되는 스타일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이 그걸 그걸 보면서 아 조데오제트의 수비 실력이면 KBL의 어지간한 가드는 뭐 어지간한 조데오제트 정도면은 어지간한 포워드도 다 막겠어요. 예. 그래서 지난 시즌 쉐넌 셔터 봤을 때 느낌이 진짜 좋았는데 쉐넌 셔터는 공격수 느낌이 되게 강했다면 이 조데오제트는 수비하는 스타일이 진짜 뭐 약간 뭐랄까 그래서 뺏는 인상공사 같은 팀은 좀 어리죠 울 뺏는 수비에서 하는 조데오제트는 별로 안 비싸죠. 충분히 올수 있는 조데어제트는 샤논 쇼터보다도 싸죠. 네. 그래서 그거 보면서 아 진짜 매력 있는 선수다. 이렇게 아, 제가 느꼈습니다. 그래서 어, 제, 조데어제트 보면서 네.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들에게 또한번추천하는 선수. 네, 이건 이 선수는 나중에 라도 용병 닥하면 한번 소개를 해야겠다. 이렇게 했는데 오늘 아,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네요. 다른 팀이 이렇게 관심 가질 만한 스타일은 아닌데 예. 단신 선수 좀 급한 팀은 괜찮은 카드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최진수 관리님 고맙습니다. 아 가격대는 당연히 맞죠. 당연히 맞죠 가격대. 예. 그래서 이렇게 조대어 제트까지 보셨습니다. 오늘도. 아,